반갑습니다. 예, 예, 우리 옆에 분들하고 예, 사랑의 눈인사 나누세요. 예, 예, <laughs> 예, 일주일 만에 이렇게 봐도 반갑죠, 그죠? 예. 오늘은 음, 긴 장마가 끝나고 휴가를 가신 분들이 꽤 있네요. 어, 전수님 시민당으로 이제 휴가 간다고 연락 오신 분들도 좀 있고, 음, 그리고 제가 볼 때 또 우리 어저께 뭐부터 그저께부터 시작이 됐나 모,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수도권에 또 우리 코로나 어, 에, 확진자가 막, 막 생기는 바람에 덩달아서 같이 우리도 어, 늘 또 조심을 하고 있지만은 더 마음이 위축이 되고 어, 그런 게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에, 하여튼 참 답답합니다, 그죠? 아, 참 <laughs> 우리 일 년을 꼬박, 아, 뭐 좀 있으면 여름 되면 낫겠지 했는데 여름 되, 여름 되고 이제 가을이 이제 좀 있으면 구월인데 가을이 되는데도 예, 더 오히려 더 걱정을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예, 일 년 꼬박 가야 될 것 같다. 뭐 일 년만이라도, 일 년만이라도 모든 게 또 정상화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또, 아, 그런 또 바람을 또 소원을 해봅니다. 음, 여하튼 아, 우리가 늘 하는 이야기지만 많은 공부가 돼야 됩니다. 우리 인류 전체가 공부가 돼야 되지만 우리 또 진언행자들은 더 큰 마음은 진호국가, 진호국가 불사가 딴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예, 내 큰 사상을 가지고 큰 마음으로 어, 내가 큰 공부가 어, 잔잔한 공부든 또 잔잔한 공부대로 해야 되겠지만 큰 공부가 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어, 늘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러한 것들이 에, 백 년 길게 살아야 백 년인데 한 생애에 한 번 뭐 겪을까 말까 한 그러한 우리 에, 큰 일이죠. 어, 하여튼 자, 그리고 우리 어저께는 우리 팔월 십오일 또 광복절, 예, 광복절, 그죠? 광복절 옛날에 우리 광복절 노래도 아시죠? 우리 학교 다닐 때 꼭 어, 우리 광복절 또 학교에서 방학 때도 갔던 것 같아요. 식을 하러. 어. 제가 광복절 노래를 내가 혼자 중얼중얼 거리니까 어저께 전수님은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아, 서울에서 공부한 사람들은 모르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제가 혼자 중얼중얼 거리니까는 뭔지 몰라요. 광복절 노래 몰라요. 그러니까는 안 배워봤대요. 아, 그래서 내가 그래서, 그래서 속, 속으로 그랬어요. 서울 좀 그렇다. <laughs> 예. <clears throat> 자, 음, 아, 이 수행이라는 것은, 음, 수행이라는 것은 어, 우리 일 처처불공 시시불공 이야기 하잖아요. 그죠? 어, 일체처의 모든 어떤 장소입니다. 그리고 일체시에 어떤 순간, 어, 그러니까 시시불공, 어, 처처불공이란 어, 말을 합니다만은, 자, <clears throat> 어떤 수행을 아, 조용한 장소에 가서 어떤 조용한 데 가서 어, 어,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그죠? 그러니까 아, 내가 야, 수행이라는 수행을 어떤 사람은 그래, 수행을 좀 해봐야 되겠다. 조용한 어떤 사찰 산 어, 암자에 들어가서 아니면 산 속에 들어가서 조용한 데 가서 한번 어, 어, 공부를 해봐라. 그죠? 어, 그래서 스스로 또 어, 조용한 곳을 찾게 되는. 어, 근데 이래 이 공부라는 것은 물론 뭐 조용한 데 가면 더 잘 될 수도 있겠죠. 어, 그래서 어, 내가 에, 뭐 산속 암자에 들어가서 선방에 들어가서 공부할 수도 있고, 어, 우리가 이제 수행을 이야기합니다. 어, 뭐 공부라는 건 뭐 현실 공부는 도서관에 할 수도 있고 있겠죠. 어, 그래서 수행이라는 것을 뭐 산속에 들어갈 수도 할 수 있고 선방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법당에 갈 수도 있고 우리 시민당에서도 뭐 수행이라는 것이 가능하고, 그죠? 자, 아, 그런데 우리가 정말 선방이나 아니면 어떤 조용한 어떤 장소, 어, 법당이나 또 심당도 마찬가지고, 여기에서 내가 조용한 장소에서 어, 마음을 집중을 해서 어, 공부하는 것도 하나의 수행이고 기도죠. 근데 이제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거기에서 나온 어떠한 그런 수행의 결과물들은 어, 주변의 다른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감동시킬 수 있는 힘이 약하다. 힘이 약하다 그래요. 예, 그래서 아 그러면은 어, 수행을 어, 어떻게 어디서 해야 되냐, 그죠? 결국은 가만히 들여다보니 들여다보니 이 수행이라는 것은 삶의 현장에서, 삶의 현장이 바로 수행의 공간이다. 어, 어떤 사람 이야기가, 자, 어, 종군 기자가 어, 글을 쓰는 사람입니다. 예. 살아있는 어떤 글을, 생생한 글을 써서 전달하기 위해서는 전장터에 가야 됩니다. 그죠? 어, 총소리가 나고 뭐 어떻게 보면 신변에 내가 목숨의 위협도 느낄 수 있고, 어, 그리고 어, 포탄이 확 날아다니는 그런 전장터에 가서 그 현장을 보고 글을 써야지 에, 살아있는 글이 되고, 그리고 어, 힘이 있는 글이 된다라는 어, 말을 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예, 우리의 이, 이 수행이라는 것도, 우리 마음 공부도, 마음 공부도 그냥 책상에 앉아서 책을 펼쳐서 하는 그게 진정한 어떤 참된 우리가 수행과 공부가 아니라 이 삶의 현장이라는 곳에서, 이 삶의 현장이라는 것은 늘 우리가 조용하고 안락한 곳이면 좋을 텐데 그러지 못합니다. 어, 비유 이야기를 하기를 어, 전장터와 같은 그러한 시끄럽고 그죠, 혼란한 <clears throat> 장소가 바로 우리의 삶의 우리 공간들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이 공간, 이 공간에서 바로 <clears throat> 삶의 현장이, 예, 현장이 이 장소가 바로 내가 진정하게 마음 공부할 수 있는 장소고, 아, 그리고 아, 그 속에서 내가 살아있는 수행이 될 수 있고, 아, 그래서 어, 살아있는 수행이 될 때 내가 아, 참다운 어떤 깨달음에 이를 수 있는, 아, 그래서 삶이 곧 수행이고, 어, 수행이고 삶이 되는 그 이치가 바로 어, 거기에 있다. 그죠? 에, 그게 바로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 음, 우리 진각종, 요즘은 뭐 다른 종단에서도 많이 씁니다만은 생활불교, 실천불교의 참모습이고, 그리고 어, 불교의 생활화, 생활의 불교화, 종정님께서 강조하신 그 내용이다. 그죠? 생활 자체에, 생활 자체에 불교가 스며들어야 되고, 부처님 가르침이 스며들어야 되고, 어, 부처님 가르침 그 자체가 어, 그리고 생활이 되는, 어, 그죠? 생활과 이 삶과 수행이, 삶과 이 공부가 따로 떨어진 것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자, 독경은 읽기 위한 것이 아니라 깨닫기 위함이며 그대로 실천하기 위한 것이다. 그죠? 내가 책을 보고 경전에, 경전을 <clears throat> 어, 부처님 가르침 경전을 읽고, 그리고 내가 염송 삼미를 하고 하는 것은 결국은 내가 그냥 읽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읽음을 통해서 깨닫기 위함이고, 그리고 이것을 어디에서, 실천을 어디서 합니까? 조용한 일단 책상 앞에서 실천하는 것이 아니고, 산속 암자에서 실천하는 것이 아니고, 이 삶과 동떨어진 그런 장소가 아니고 삶의 현장 이 장소에서, 전장터와 같은 시끄러운 이 장소에서 깨달아야 되고, 그리고 내가 실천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게 우리가 공부하는 근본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유상삼밀, 무상삼밀 이야기할 때 유상삼밀, 우리가 내가 어떤 모습을 갖추고 있는 이 삼밀이 결국은 무상삼밀을 제대로 하기 위한 현실 생활 속에서 신구의 삼밀행을, 내가 삼업을 짓는 것이 아니라 삼밀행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우리가 심당에서 공부하는 근본입니다. 그죠? 그래서 독경을 하고 여기서 삼밀을 하는 이 염송을 하는 이것이 바깥에서 내가 실천이 되고 깨달아 나가고, 그리고 바깥에서 염송이 되고, 바깥에서 내가 아, 삼밀행을 어, 실천할 수 있는 이 삶의 현장이 바로 바로 우리가 수행의 공간입니다. 그게 바로 살아있는 공부고 살아있는 수행이다. 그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 진각종에서는 어, 이 마음 공부가 수행이 이, 그, 어, 어, 첫 단추가 뭡니까? 참회죠. 그죠? 참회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참회를 통해서 또 깨달아 나가고, 또 깨달음이 있고 밝아진 만큼 더 깊은 참회가 이루어지고, 그래서 또 실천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진정한 어떤 어, 어, 수행이 공부가 이루어지고 그 결과를 우리가 어, 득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육조단경이란, 육조단경은 이제 어, 육조 혜능 스님이 금강경을 가지고 글을 쓰신 경전입니다. 음, 그래서 어, 종조님께서도 이렇게 종조님 법어를 보면은 어, 예, 육조단경의 말씀을 어, 인용하고 계시는 경우도 많죠. 자, 육조단경에 보면은 참회에 대해서 나옵니다. 참이라는 것은 지나온 내 과거의 허물을 들여다보고 뉘우치는 것이고, 회는 회는 다가올 미래의 내 허물을 미리 경계하고 어, 내가 어, 조심하는 것이다. 그죠? 내 나를 경계하고 나를 어, 들여다보면서 붙드는 거죠. 그죠? 그게 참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자, 지나온 과거, 자, 지나온 허물들을 뉘우치고 깨달아 뉘우치고, 그리고 다가올, 다가올 무엇인지 모르지만, 그죠? 내가 삶을 살아오면서 과거에, 과거의 어떤 거울, 과거를 교사 삼아서, 거울 삼아서, 그리고 미래의 어떤 다가올 일들에 대해서 미리, 미리 뭡니까? 경계하는, 내 자신을 경계하는 거예요. 그 허물을 내가 짓게 될, 수도, 될 수도 있는, 짓게 될 수도 있는, 내 업식에 의해서 짓게 될 수 있는 그 허물들을 미리 경계하는 것이 참회다. 그죠? 그러면서 진정한 참회는 뜨거운 물병을 깨닫는 것이다. 뜨거운 물병을, 제가 우리 불, 불소식에, 불소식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궁이 불 뗄 때 불이 이렇게 잘 피기 위해서 이렇게 수, 그거 옛날에는 뭐 연탄 집게 같은 걸로 했었어요. 그죠? 아, 아니면 뭐 나무 긴 나무 짝대기 갖고도 할 수도 있고, 그거와 똑같은 이치입니다. 이 뜨거운 물병이나 불소식이나, 그죠? 자, 뜨거운 물병, 물이 손으로 잡으면은 물이 손이 뜨겁고 손을 다, 손을 대기 화상을 입기 쉽습니다. 근데 아, 이게 뜨거운 물병이라는 것을 이론적으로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그거를 잡아봐서, 내가 손을 대어봐서 이게 뜨겁다는 것을 알고 다시는 뜨거운 물병을 내가 잡지 않겠는, 잡지 않게 되는 그러한 어, 어, 마음과 실천이 바로 어, 그 어, 은유의 가르침입니다. 뜨거운 물병에 대한 깨달음입니다. 그죠? 뜨거운 물병에 대한 불쏘시개를 우리가 뜨거운 줄 모르고 잡았을 때 손을, 손에 화상을 팍 입는단 말이에요. 그걸 잡아본 사람은, 잡아본 사람은 아, 이게 뜨거, 뜨거울 수 있고 뜨거운 걸 잡게 되면 내가 큰 화를 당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내가 미리 경계하는 거예요.
미리 경계하는 겁니다. 음, 그죠? 그 뜨거운 물병과 같은 것이다. 예, 뜨거운 물병과 같은 것이다. 자, 그래서 이 참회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심참회라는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진참회, 무상참회, 어, 우리가 표현, 우리가 늘 참회를 합니다만은 이참, 사참 이야기를 하죠. 그죠? 그러니까 내 과, 내가 과오, 내가 지나온 허물들을 뉘우치는 것이 에, 사참이, 사참이라면 그러니까 허물을 뉘우치는 게 있고, 그리고 또 근본으로 진짜 참회는 뭐냐, 무상참회, 진짜 참회는 뭐냐면 내가 아, 본 자성이라는, 그죠? 내가 본성, 본심으로 들어갔을 때 내 본심이 결국은 법계 법신의 본심과 어, 제불보살의 본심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알고 이, 이 더러움에 물들지 않는, 그래서 내 스스로를 지켜나가는, 그 깨끗함을 지켜나가는, 그 본성을, 불성을, 그 시민을, 시민을, 시민의 어떤 그러한 것을 내가 밝혀서 그 시민의, 시민의 참맛을 내가 어, 알게 되고, 그래서 그 시민을 지켜나가고 본심을, 본성을 지켜나가는, 자성을 지켜나가는, 불성을 지켜나가는, 그렇게 지켜나가기 위해서 힘써 애써서 노력하는 것이 바로 어, 무상참회, 그죠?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참이기도 합니다. 음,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참입니다. 자, 어, 생의 공간에서 보면, 삶의 공간에서 보면은 어, 옳은 것이 있고 잘못된 것이 있고, 그죠? 선과 악이 있고 시비가 있고, 그죠? 시비가 있고, 그리고 어, 미, 아름다운 것이 있고 추한 것이 있고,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어, 분별로 분별로 우리가 어, 어, 가려지게 됩니다. 근데 이, 이 법계의 어떤 차원에서, 진리의 차원에서 들여다봤을 때 그거는 전부 다 나 하나의 개인이 주관적으로 바라보는, 주관적으로 바라봐서 시비에 의해서, 그죠? 분별에 의해서 가려지는 어떤 모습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나도 모르게 우리가 걸려들게 돼요. 걸려들게 될 때 나도 모르게 뜨거운 거 알면서도 뜨거운 물병을 잡게 돼요. 지난번에 잡아봐 놓고, 지난, 지난번에 잡아서 그 뜨거운 걸 잡고 내가 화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순간적으로 또 잡게 돼요. 그죠? 그게 이제 우리 삶의 현장의 모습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아, 삶의 현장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뜨거운 물병에 대한 깨달음이 있고, 그 깨달음을 가지고 그냥 이, 이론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다시는 걸려들지 않게끔 나를 경계하는 겁니다. 그게 진짜 참회예요. 그래서 참과 회를 우리 어, 육조 단경에서 그렇게 구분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좀 그렇습니다만은 이 우리가 똥, 그죠? 어, 우리 불가에서는 이렇게 똥을 많이 비, 비, 은유를 비유를 합니다. 똥이란 것이 더럽죠. 근데 진리의 차원에서 보면 더러운 것도 아니고 그리고 깨끗한 것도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그 업식의 작용에 의해서 아, 냄새도 나고 지저분하고 어, 그런 배설물이란 것을 내가 각, 내 그러한 업식을 갖고 있으면서 그걸 내가 더럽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나의 삶의 역사 속에서 내 업식에 저장이 돼서 더럽다고 보는 겁니다. 내 주관적인 생각을 갖고. 그죠? 어린아이가, 어린아이가 자기 똥을, 똥 싸놓고 자기 똥을 갖고, 예? 슬퍼덕 슬퍼덕 장단도 치고 입에도 집어넣어요. 더럽다고 알면은 그걸 그렇게 할까요? 그리고 똥이라는 그 공간 속에도 수없이 많은 생명들이 삶의 공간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더럽다 깨끗하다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그냥 분별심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근데 우리가 극단적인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내 삶의 현장에서 내가 그렇게 쉽게 쉽게 그렇게 걸려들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쉽게 그렇게 걸려들게 되는 것을 벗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내 허물을, 과거 허물을 뉘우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공부를 조금 하면은 진리, 인과 이치를 알면은 쉽게 쉽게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단계인데, 그죠? 내가 다가올 미래의 어떤 허물들을, 허물들을 내가 경계한다는 것이 진짜 무상 참회가 될 수 있고 진짜 차, 진정한 참회가 될 수 있는, 그거는 우리가 공부가 이 삶의 현장에서 공부가 많이 돼야 됩니다. 많이 돼야 돼요. 그래서 어 진짜 진정한 참회가 됐을 때, 내가 공부가 됐을 때, 삶의 현장에서 살아있는, 살아있는 공부가 됐을 때, 생생한 공부가 됐을 때, 생생한 공부가 됐을 때는 내가 삶의 현장에서 불편한 일이 생기더라도, 그리고 내 집안에 우환이 생기더라도, 우환이 생기더라도 웃을 수 있는, 그죠? 웃는다는 것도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어, 극단적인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있습니다만은 내가 웃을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참회 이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예, 이게 뭐냐면은, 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집에 불이 났어요. 불을 꺼야 되잖아요. 그죠? 불을 꺼야 되죠. 근데 불을, 불이 났는데 불을 끌 생각 안 하고 가만히 바라다 보는 것도 잘못된 거고, 그죠? 불이 나서 그 고통 속에서 하, 내가 어쩔 줄 몰라 하고 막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마음도 하나의 양극단의 마음이라. 그러면서 불이 났으면은 내가 얼른 불이 더 번지기 전에, 더 재산상 손해가 나기 전에, 더 사람이 다치기 전에 불을 얼른 끄는 행위를 해야 되죠. 끌 수 있는, 끌 수 있는 어떤 그런 행위를 해야 되죠. 그죠? 그러면 불을 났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이, 내 마음에는 큰 괴로움이나 큰 요동침이 없이 불을 끄는 행위를 할 수 있는, 그거를 이제 비유 이야기로 미소를 지으면서 불을 끌 수 있는 그러한 모습, 그죠? 그러한 모습을 이야기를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금강경에 어, 저도 자주 비유를 합니다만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표현을 하죠. 내 마음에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일으키는 겁니다. 자, 불이 났을 때, 불이 났을 때 불이 난 그 모습을 보고 내 삶에 내가 지금 불편한 일이 생겼을 때, 나를 불편하는 그 모습을 봤을 때, 누가 나를 막 욕을 해댈 때, 내가 지금 괜한 오해를 받아가지고 내 마음이 막 불편할 때 그 순간에 미소를 지을 수 있는 거. 그게 응무소주입니다. 그게 내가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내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생기심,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죠? 그럼, 그러면 뭐예요? 그 다음에 불이 났기 때문에 불을 끄는 행위를 해야 되죠. 내가 미소 지으면서 불을 끌 수 있는 그런 이제 비유 이야기가 뭐냐면은 상대의 그 모습에 내가 또 나도 모르게 탐심이 일어나고 진심이 일어납니다. 그게 업식의 작용이에요. 그죠? 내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그런 업식의 작용에 의해서 덜크덕 또 뜨거운 물병을 잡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뜨거운 물병을 잡게 되면 내가 큰 화를 입게 된다는 걸 스스로 내가 이제 알고 진정한 참회를 통해서 내가 지나온 과거만 뉘우치는 것이, 허물만 내가 뉘우치는 것이 아니라 올 수 있는 미래의 그 허물도 내가 경계하는 것이 바로 참회다. 그죠? 어, 그렇게 됐을 때 행여나 누가 나를, 행여나 또 어떤 그런 환경이나 조건들이 나를 고달프게 하고 괴롭게 하고 그리고 힘들게 하고 그 상황에서도 미소 지을 수 있는 그 마음, 그리고 그 미소를 지을 때 내가 내 마음에 뭐예요? 그 불성이, 그 시민이 탁해지지 않고, 그죠? 그 깨끗한 그 마음 상태에서, 그 불성의 상태에서 대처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거를 미소 지으면서 불을 끌 수 있다. 내 삶에 우환이 생겼을 때 내 우환 속에서 내가 들커덕 빠지고 빠져서 또 지, 지중하는 업을 짓지 말고 편안한 어떤 그런 마음을 유지한 상태에서 내가 그 우환을 해결해내는 그게 진정한 참회의 모습이죠. 그러한 참회가, 그 참회를 통해서 그거를 실천해 나갈 때 시민을 밝혀나가는 그 모습이 바로 우리가 산속에서 수행하는 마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조용한 어떤 그런 장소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시끄럽고 복잡하고 혼잡한 이 삶의 현장에서 내가 수행하는 모습이고, 어, 그리고 공부하는 모습이고, 그 마음 공부의 모습이 진정한 살아있는 우리 마음 공부의 모습이고, 그리고 우리 진언행자가 나아가야 될 모습입니다. 진언봉독합니다.